자, 5월 16일 하스스톤의 5월 밸런스 패치가 발표되었습니다. 어떤 카드들이 너프를 먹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이번 밸런스 패치로 영향을 받는 카드들은 총 6가지입니다. 나가바다 마녀, 원한 맺힌 소환사, 어둠의 서약, 지배당한 졸개, 긴급 소집, 도적 퀘스트가 밸런스 패치를 받게 됩니다. 자, 첫 번째로 나가바다 마녀는 비용이 5에서 8로 증가했습니다. 앞으로도 메커니즘은 똑같이 작용하지만 코스트가 증가함에 따라서 현재 야생 거인 덱들에서 거인들이 나오는 타이밍이 조금씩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원한 맺힌 소환사는 비용이 6에서 7로 증가했습니다. 코스트가 증가했지만 효과 자체가 워낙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현재 빅 덱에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둠의 서약의 생명력 회복약이 8에서 4로 감소했습니다. 이와 같이 어둠의 서약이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현재와 같이 흑마법사를 운영하면서 탭을 자유자재로 돌리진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흑마법사의 힐량이 꽤 많이 사라졌군요. 지배당한 졸개의 비용이 5에서 6으로 증가했습니다. 한동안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큐브 흑마와 컨트롤 흑마의 티어 위치 변동이 있을 수도 있겠군요. 다음으로 긴급 소집의 비용이 4에서 5로 증가했습니다. 짝수기사의 메인 카드였던 긴급 소집이 너프를 먹음에 따라 짝수기사의 몰락이 예상되며 성기사 deck archetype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도적의 퀘스트 보상, 즉 수정핵의 능력이 하수인들이 5, 5에서 4, 4로 변경되었습니다. 현재 컨deck 상대로 엄청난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퀘스트 도적의 힘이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총 6가지의 카드들이 너프를 당하게 됩니다. 이 밸런스 패치는 다가오는 하스스톤 챔피언십 투어 플레이오프가 종료된 이후 예정된 업데이트에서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개인적인 메타 예상입니다. 현재 가장 강력한 덱으로는 짝수기사 등이 뽑히지만 너프 이후에는 홀수나 멀록기사, 컨트롤 사제 또는 빅 덱 위주로 메타가 흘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흑마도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긴 하지만 지금같이 압도적인 1tier로 군림하기는 어렵지 않은 생각이 드네요. 특히 현재 많이 보이고 있는 퀘스트 도적은 모습을 감출 것으로 개인적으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밸런스 패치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한번 뵐게요.
Like a big hailstorm.